아마한 땅 외진 산골 빈대 절터 있었더라. 깨진 기와 돌로박엔 노승 숨결 어려 있고 감나무 텅 빈 속은 번뇌도가 반야된 듯 백년풍산 맞이하며 세움싸 띄우나니 그 이름이 불당골 불당골이 되었더라. 불당골에 어린 얘기 실밥 뽑듯 뽑아내어 아픈 속살 쓰다듬어 생살나게 하는 마음 걸음마다 얽힌 고뇌 지혜로운 빛이 되어 빗장 마음 열어놓고 볼래면 목 드러내니 그 노래가 불당골 불당골이 노래더라.
잘 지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또 자장암 얘기, 자장암 있을 때 이 얘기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있는데 어느 날 오후에 어떤 그럴듯하게 생긴 어떤 보살님이 먹물옷을 입고 찾아왔어요. 자기는 극락암 경봉 큰 스님 계시는 데서 여름 한철을 결제를 하고 지났는데 서울은 아직 더워서 못 가고 금깨구리 나온다는 자장암에 좀 있으면서 기도도 좀 하고 그래 왔는데 혹시 방이 있으면은 좀 형편을 봐 주십시오 이러더라고요. 그래 그때 주지스님이 제주도로 가고 몇 달도 소식이 없어 방이 하나 비어 있었어요. 행자는 큰절로 내려갔고 그래가지고 그래 하십시오 하고 있는데 이분은 미국에서 육 년간 살면서 소아과 의사였대요. 자신의 말이. 그리고 아주 인품도 좋고 글씨를 한자를 섞어 쓰는데 굉장히 잘 써요. 난 여성으로서 그렇게 이 글 잘 쓰는 사람 못 봤어요. 아주 필체가 좋고 글자를, 글을 많이 쓴 필력이 나올 정도였어요. 그런데 이름이 송정각심이래요. 그래서 같이 지내는데 그때 내가 백일 기도를 했습니다. 열심히 하루에 네 번씩, 그걸 사 분 정근이라고 해요. 그리고 어느 날, 아, 행자님은 뭐 때문에 그렇게 기도를 열심히 합니까? 이 더운데. 내가 목적이 있습니다. 내가 어릴 때 한 살 때에 천연두를 앓았다는데 그때에 이 하도 열이 나고 호흡을 힘들게 하니까 어머니가 이 그 깝깝해 하는 코를 뭐를 가지고 자꾸 이렇게 후벼줬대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부풀어 가지고 한쪽 코가 막혔어요. 아주 끝이. 그래서 늘 시골에서 뭐 그래도 그냥 그냥 답답지 않으니까 지냈는데 절에 와서 들으니까 앞으로 참선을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 참선한다고 또 앉아가지고 이래 보니까 깝깝해요. 입으로 호흡을 하게 되고 코로만 해야 좋다는데, 그래서 아이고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이 코 수술을 받아가지고 참선을 잘 해야 되겠는데 그런 생각이 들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래요? 그러면서 그분이 굉장히 나를 칭찬을 많이 하더라고요. 어, 뭐 행자님은 앞으로 큰 스님이 될 겁니다. 그래서 하면 뭐 그러니까 아 시골에서 참 여자라고는 뭐 어머니 할머니 고모들 외에는 다른 여자는 만나지도 못하고 젊은 여자들은 마음속으로만 끓이고 있고 근처 가기를 스스로가 꺼리고 큰 눌린 이성에 대한 마음이 꽉 차 있다가 저래 왔는데, 아, 이분이 그렇게 나를 칭찬을 하고 이러니까 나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 나중에 서울에 간다고 이제 갔어요. 그런데 그때는 내가 보광전 큰절 선방에 가서 고향주를 했어요. <clears throat> 어느 편지가 왔는데 부산에서 왔어요. 주소가 양정동에 있는 성모의원이라고 써져 있는데 내용은 행자님 빨리 와서 수술하십시오. 내일 내려오십시오. 준비 다 해놨습니다. 이런 내용이라. 아, 내가 그렇게 그때 그 발언을 하면서 기도를 한 걸 잊지 못하고 자기가 성모의원에 거기 근무를 하게 됐으니까 빨리 내려오래요. 아, 반갑기는 하지만은 행자인 입장에 고향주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을 하다가 그때 월하 큰 스님께서 보광전에 계셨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니까 또 월하 스님도 그분을 알아요. 이사다 보니까 극락암이나 그 어디 앉아 있으면서 어른들 진맥도 하고 뭐 와서 이렇게 돌봐 청진기를 갖고 와서 뭐 이래 이래가지고 백안 스님이나 월하 스님을 가끔 챙겨 나가 해가지고 알아요. 아, 이사보살이 그래. 그러면 수술해야지. 아, 그런데 그 소임도 있고 해도 채공하는 행자가 고향주를 하기로 하고 <clears throat> 그 이튿날 성모의원에 갔어요. 아, 가니까 수녀원, 수녀원 원장 차를 딱 대기를 시켜놨더라고요. 거기가 천주교 이 재단이 세운 성모 여자고등학교 안에 그 의원이라고 건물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래가지고 그 차를 타고 초량에 있는 철도병원이라고 있었어요. 지금은 무슨 침례교회가 들어섰다든가 그러는데 거기 가니까 이비인후과 과장이 대기를 하고 있었어요. 아, 그래 뭐 조금 이래 한쪽 코를 막고 이렇게 숨쉬 보라 하더니 아, 끝만 막혀가지고 간단합니다 하면서 어, 수술하는데 뭐 금방 하더라고요. 끝만 이렇게 했는지. 그래가지고 이 무슨 막대기 튜브를 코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아물, 아물지 않도록 계속 그래가 있으면은 괜찮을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치료를 이제 가끔 받으러 오라 해가지고, 전에는 아침 일찍 먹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찍 공양을 하고 오라 하는 날에 가면은 그 아주 병원 문도 안 열고 그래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시간을 기다리고 이래서 치료를 잘 받았어요. 아, 그러니까 얼마나 호흡하기도 좋은지 참 고맙더라고요. 그리고, 그리고 뭐 이불을 보내줄까요? 뭐를 보내줄까요? 자꾸 그래서 아이고 저래 넉넉하고 넉넉합니다. 괜찮습니다. 그 보살님이. 그래서 참 고맙다고 이러는데, 아이 그 위치도 있고 학식도 있고 아마 그때에 우리 어머니보다 일곱 살인가 보니까 더 연세가 많았어요. 그래서 참 따뜻한 마음에 너무 고마워서 내가 편지도 좀 쓰고 이래 했는데, 아니, 어느 날 홍법 강주 스님이, 그 스님은 지금 구룡사 해주 정우 스님 스승입니다. 그분이 강주를 하셨어요. 글을 배웠는데 한번 기후스님 한번 봅시다 해가지고 방에 가니까 아예 엄숙한 모습으로 그 어른 스님, 비관 스님, 우라 스님 자기하고 모였는데, 기후라는 학인이 그 이사보살하고 연애를 했다고 어른들끼리 그러는데 이거 큰일 났다고 무슨 편지를 보내왔대. 그러니까 스님이 빨리 가서 스님들한테 이실직고를 하고 제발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래. 안 그러면은 공사라고 고향 끝에 대중 앞에서 그 말이 나오면 당장 쫓겨나야 돼요. 가문에서. 아이고, 그래가지고 우선 우라 스님한테 가서 그래 강사 스님이 그러더라 하니까 첫 마디가 기후가 그 보살하고 연애를 했다며? 아이고 스님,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제가 아무리 시원찮아도 어머니보다 일곱 살이나 많은 분하고 그러겠습니까? 너무 고마워서 편지를 가끔 했습니다. 아, 벽장 문을 열더니 그 보살이 보내온 편지와 내가 보낸 편지를 다시 보내가지고 이럴 수가 있느냐고. 그래서 우라 스님께서 서약을 하라고. 다시는 편지를 안 하겠다.
그래서 서약을 하고 도장을 찍고 그래 혼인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참 그 여성이 그 친절한, 우리는 뭐 천지도 모르고 나를 참말로 좋아하고 나를 뭐 이렇게 앞으로 뭐 큰 스님 될 거라 해서 하면 혹시나 뒷바라지라도 해줄란가 이지하는 마음도 있고 참 훈훈하더라고요. 아이고, 그러더니 그런 식으로 어른 스님한테 편지를 보내고 참 이럴 수가 있나 싶어서 그 뒤로 서울 말씨 쓰는 여자들 보면은 아, 또 나, 정신 차려야 되겠다. 말에 안 넘어가야 되겠다 하고 그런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 뒤로는 이제 편지를 안 하고 그랬는데, 북암에서 있을 때니까 그때가 칠십 년도쯤 됐는데, 북암에서는 팔십사 년도부터인가 그냥 팔십오 년도쯤 십오 년 후에 북암에서 묵언 공부를 하고 있을 때에 월하스님께서 편지를 보냈어요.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뜯어보니까 그 편지 안에 또 편지가 있는데 송정각심이라고 하는 보살한테서 온 편지라요. 내용은 그때 오래전에 기후스님한테 내가 그렇게 반응을 보여서 상당히 힘이 들었을 것이다. 지금 생각해 보면은 미안한 감도 있다. 그러면서 현금을 오만 원을 봉투에 넣어 가지고 보내면서 삼만 원은 월하스님이 갖고 이만 원은 기후스님한테 좀 전해 주십시오. 돈 오만 원 하고 그 편지하고 또 월하스님께서 편지를 쓰기를 그래 들으니 기림사 북암에서 묵언을 한다고 하니까 잘 해보게 그래 같이 보내왔어요. 참, 이 살다가 보면은 그런저런 일도 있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